대표님, 오늘 주제는 호구당하기 쉬운, 이용당하기 쉬운 사람들에 대한 특징입니다. 나는 왜 뭐 이용만 당할까? 상대방을 거절하지 못하거나 이용당하기 쉬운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해서.
이용당하기 쉬운 사람들. 일단은 F.
F요?
F인데 어, 그 뭐라 그러더라? 되게 F가 센 사람을 뭐라 그러지? 극 F. 극 F인 사람들은 좀 이용당하기가 쉬운 것 같아. 그러니까 남의 일인데 너무 이걸 내 일보다 더 내 일같이 생각을 하는 거지. 우리가 살다 보면 물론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고 뭔가 도움을 주고 싶지만 사실상 내가 개입하지 않아야 될 때가 있거든. 혹은 내가 개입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경우들이 있잖아. 근데 F 성향이 너무 극이면 이런 것들 일일이 다 개입을 하게 되면 어, 좋은 사람들은 그걸 되게 고마운 줄 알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걸 어느 순간부터 좀 당연시하는 경향들이 있어. 지금도 나도 아는 대표님 어디 뭐 잠깐 쓸 수 있는 사무실 좀 알아봐달라 그래서 내가 지금 그거 막 통화한 거야. 그 형님한테 얘기해가지고 형님 뭐 이런저런 하는데 뭐 내가 뭐 부동산이냐 지금? <laughs> 내가 이거 왜 하고 있지? 생각이 들다가도 그래 형님 얼마나 알아보기 힘들면 나한테 얘기했을까 싶어가지고 내가 지금 통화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너무 이제 극으로 치다 그러면 어 좋지 않다는 거지.
그 F인 사람들이 자기 자책도 많이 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사람은 누구나 절대자 같은 사람들이 좀 있다. 음, 그래서 내가 원래는 아무것도 안 해야 돼. 근데 이 형이 얘기하면 내가 해야지. 아, 이 친구가 얘기하면 내가 해줘야지. 이런 몇몇 대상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내가 해줘야지. 내가 지금 이걸 하는 것처럼. 근데 이 사람들이라는 건 뭐야? 그만큼 나한테 뭔가 중요한 사람들. 어떤 이유로든. 그게 뭐 돈이 됐든 아니면 뭐 어떤 도움이 됐든 아니면 그냥 동정이 됐든 아니면 나의 어떤 즐거움이 됐든 어쨌든 어떤 이유로든 나한테 뭔가 도움이 되는 사람인데 내가 이 사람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뭐 그런 사람이 부탁하는 거 우리가 해줄 수 있어. 근데 F 성향이 너무 강하면 이 카테고리가 너무 넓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인생이 피곤해져. 그리고 극히 일부지만 이걸 되게 나쁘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니 극히 일부가 아니야, 많아 세상에는. 그래서 F가 너무 강한 사람들은 이용을 당하는 것 같아. 그리고 사람은 되게 자주적인 동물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 사이에서 움직이는 거를 선호할 때가 많거든. 우리가 점을 왜 보러 갈까?
음, 흔들리고 뭔가 불안해서.
그치. 내가 뭔가 혼자 개척하기에는 이 미지의 수가 너무 많은 거야, 이 세상에. 알 수 없는 미래가 너무 두렵고 하니까 가서 무당이 이건 하지 말고 이걸 해 라고 얘기를 해줬을 때 마음이 편한 거지. 그럼 아, 내 선택이, 아, 이 선택이 맞구나, 확신해갖고 내가 해야겠다, 이런 보조적인 역할을 하러 가는 건데, 아무튼 간에 사람 이런 기질들이 다 있단 말이야. 그래서 누가 사람이 되게 자주적이고 자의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통제받기를 사실 원하는 측면이 좀 있어. 이 양쪽이 좀 공존을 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이 중간에서 완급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살다 보면 이 타인에 대한 의존도가 되게 높아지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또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러면 이용을 당하기가 되게 쉽게 되는 것 같아. 뭐 대표적인 이제 극단적인 예가 사이비 종교지. 크, 내가 신이다. 어, 말 같지 않은 소리야, 그지? 뭐 신이 그렇게 힘들게 살아. 집에 있지. 어, 어쨌든 나는 막 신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고 이랬을 때 그거를 이 사람이 받아들이는 이유는 뭐야? 어느 순간 아, 타성에 젖은 삶이 사실 편하거든. 그렇잖아. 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할 거 하고 나 잘 먹고 잘 살게 도와주고 하면 사실 그게 편할 수 있어.
근데 그게 이제 도가 지나치게 되면은 조금 이제 이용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런 사이비 종교처럼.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참 안 좋은 건데 생각을 포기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렇지. 그러다 보면 뭐 비즈니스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고 사람 간의 그냥 일반 관계에서도 상대방을 내 손아귀에 넣고 이렇게 움켜쥐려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단 말이야. 거기에서 뭔가 사람이 좀 희열을 느끼나? 보람을 느끼나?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 세상에. 가스라이팅을 해서 내 맘대로 컨트롤을 하려고 하고 뭐 그런 게 또 잘 되면 좋아하고 뭐 뿌듯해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이거는. 그리고 이제 싸우는 거를 좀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이용을 잘 당하는 것 같아. 이건 이제 상대의 성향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건데, 어떤 사람들은 의견을 나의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 화라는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 정말 내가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이놈은 내가 좀 소리 한번 지르면 먹히겠는데 이런 느낌으로 화를 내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생각보다 많아. 의견 대립이 일어났어? 그럼 습관적으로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좀 언성을 높였을 때 나한테 유리한 상황이 와, 이렇게 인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이 사람이 뭔가 어 이거는 이 사람이 화낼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화를 내. 뭐 예를 들면 어, 여자친구가 바람이 났어. 바람이 났어 라고 화를 냈더니 이 여자친구가 너가 나를 외롭게 했잖아 라고 소리를 질러. 어떻게 해야 돼 그럼?
<laughs> 그러면요? <laughs> 이거 때릴 수도 없고.
귀싸대기를 때려야지 그러면.
<laughs> 아,
그래야 정신을 차리는 거야. 어, 너가 드디어 미쳤구나 이러면서. 그렇지 않고 내가 거기서 어, 그런가? 하는 순간 내가 이용을 당하는 거야. 이거는 내가 먹히는 거지. 상대방 이런 억지 화를 내가 들어줄 필요는 없어. 내가 잘못했어. 어, 내가 여자친구 몰래 바람 피다 내가 걸렸어. 그럼 얘가 화를 내야지. 내가 따귀도 맞아야겠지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라 네가 잘못해서 네가 걸렸어 지금. 내가 화를 낼 타이밍 같은데 얘가 이상한 명분으로 화를 내. 그런 거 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비즈니스 관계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 뭔가 지가 실수했어. 어, 뭐 그 이유를 막 딴 데서 찾는 거야. 아, 일이 많아서 그랬어요. 어, 복잡해서 그랬어요. 아, 의도가 그게 아니었어요. 뭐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사과가 아니라. 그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왔을 때 이거를 같이 좀 혼을 내고 깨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면 좀 이용을 당하는 것 같아. 왜냐면 사람은 한 번 그런 습관을 딱 들이면 두 번, 세 번 같은 상황이 나왔을 때 계속 그걸 반복해. 그래서 너무 싸움을 피할 필요는 없어. 적당히 우리 물론 지저분한 게 좋지 않으니까 적당히 넘어갈 건 넘어가고 안 싸울 거 안 싸우고 어, 좀 시끄럽다 싶으면 지나가고 이런 융통성은 필요하지만 이게 정말 나한테 딱 나를 초점으로 해서 다가오는 화야. 그리고 이게 되게 불합리해. 그러면 이런 갈등은 나는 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좀 이제 남을 쉽게 믿는 사람도 이용을 잘 당하지. 제일 뭐 흔한 게 그거잖아. 사기.
그쵸.
뭐 누가 얼마 벌어준다고 하거나 투자하면 대박 난다고 하거나 그런 거에 우리가 넘어가는 이유는 뭐야?
자기 욕심.
<laughs> 물론 자기 욕심이지. <laughs> 근데 그게 정답이다. 근데 그 다음 문제가 믿는 거지, 저 사람의 말을. 근데 때로는 보면 야 진짜 이런 거에 속나 이런 사기들이 좀 있잖아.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거에 속지? 다 큰 어른이? 그 그런 거에 속는 이유는 뭐야? 자기 욕심?
자기 욕심인가요?
자기 욕심이겠지?
<laughs>
하지만 어쨌든 그 자기 욕심의 베이스는 믿는 거지. 믿기 시작하면 이제 이 사람의 말이 다 맞는 것 같이 보이는 거야. 이 사람이 하는 어떤 그런 개소리들이 아 뭔가 맞는 것처럼 보이고 또 내가 믿고 싶고 그러다 보면 좀 그런 피해들이 있지. 그래서 너무 사람을 쉽게 믿는 것도 사람을 좀 이용당하게 하는 것 같아.
대표님은 사람을 쉽게 믿는 편이신가요?
나는 그런 편인 것 같아. 아 근데 이건 반반이다. 그러니까 내가 믿어야 되는 사람들은 내가 좀 쉽게 믿는 편인 것 같고 그 외의 사람들한테는 별로 믿음이 없지.
음, 아, 맞습니다. 아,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지. 의심해봐야 천지 쓸모없는 상황들이 있잖아. 예를 들어 나랑 일을 같이 해. 난 이런 생각이 좀 있거든. 내가 이 사람을 의심해야 될 정도로 불안한 사람이면 빨리 일을 같이 안 하면 돼. 머리 아프잖아. 그리고 내가 적당한 사람이 왔어. 내가 약간의 의심을 계속 하기 시작하잖아. 일이 잘 안 돼. 그러면 그러면 일을 안 하는 게 다 결과론적으로 그것도 마찬가지야. 그냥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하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일단 신뢰를 줘야지. 그걸 깨고 안 깨고는 그 사람의 몫이야. 내 몫이 아니라. 깼어. 그럼 나도 깨면 되는 거고, 안 깼어. 그럼 같이 쭉 지내면 되는 거야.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이용당하기 쉬운 사람들에 대한 특징 얘기 나눠봤는데 마지막으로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시면 어떤 얘기 있나요?
요약하면 내 삶을 타인한테 맡기려는 경향이 너무 강해지다 보면 그런 상황들이 오지 않나? 좀 자주적으로 살 필요가 있는 것 같아.